오늘은 불닭볶음면을 먹어볼까? 유난히 불닭볶음면을 좋아하는 렉스입니다. <laughs> 렉스야, 삼양 불닭볶음면, 불닭, 닭볶음면은 질리니? <laughs> 아, 오늘도 우리 렉스는 박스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렉스야, 오래간만이다. 오래간만에 구독자님들한테 인사 한번 해줄래? 어? 어? 인사 한번 해줘. 언제나 도도하고 혼자만의 세계에 빠져있는 렉스. 도대체 렉스는 무슨 생각을 하는 것일까? <laughs> 올빼미를 닮은 렉스. 렉스야, 요 작은 상자에 이렇게 큰 몸이 들어가 있는 게 보니까 좀 신기합니다. 오늘도 렉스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뭔가 응시하고 있습니다. 도대체 렉스는 무슨 생각을 하는 것일까요? 렉스의 눈동자를 보면 모든 것을 다 잊게 됩니다. 렉스의 코는 참 귀엽습니다. 언제나 이렇게 카메라를 싫어하는 렉스. 싫어하는 건가? 아, 뒤태를 보이는 거군요. 엉덩이를 보이고 싶어서 저렇게 쫄랑쫄랑 하고 있습니다. 불을 한번 켜볼까? 렉스? 렉스의 꼬리는 참 탐스럽습니다. 청소하니? 엉덩이 한번 만져봐도 되겠습니까? 어, 안 만졌는데 엉덩이가 이게 <laughs> 안 만졌는데 엉덩이가 어, 이거 약간 가슴 움직이는 근육 움직이는 것처럼 어, 왜 이러지? 엉덩이 안 만져봐도 됩니까? 엉덩이 기 에너지. 꼬리 안 만져봐도 됩니까 혹시? 꼬리. 예전에 어릴 때 부모님이 그 만들어주신 사리대 빗자루처럼 꼬리가 생겼습니다. 요것만 딱 있으면 진짜 빗자루로 그냥 들고 청소, 청소해야지. 청소, <laughs> 청소. 먼지를, 아니, 먼지를, 아니, 먼지를, 아니, 먼지를, 아니. <laughs> 렉스야, 렉스야, 꼬리 만졌어요. 네 꼬리 소중해? 응?
너구리 같기도 하고 올빼미 같기도 하고. 언제나 렉스의 자세는 한쪽 발이 이렇게 나옵니다. 한쪽 발은 넣고 한쪽 발은 나오고. 그치? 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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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오늘도 불닭볶음. 응? 응? 그랬어요. 응? 그랬어요. <laughs> 오야 오야. 잘했어. 어? 아이고 누웠어. 누웠어 누웠어. 아이고. 잘가. 안녕. 나중에 또 만나요, 렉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